훈하! 오늘은 영문판 포켓몬 카드 박스 까보겠습니다. 팔데아 이볼브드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입니다. 바로 까보겠습니다. 모야모 뽑기 도전 갑니다. Player's Guide. 카드가 어떤 거 들어있는지 다 나옵니다. 영문판 버전 클레이버스트와 스노우 해저드에 나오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영문판도 동일합니다. 카드 박스 나오와 뜨아거 꾸악스가 그려진 카드 박스, 고급진 박스입니다. 열면은 카드팩 들어있고요. 팔데아 이볼브드 팩 promo 카드입니다. Promo 카드, 피카츄 promo 카드입니다. 꾸악스, 나오와, 뜨아거, 피카츄 그려진 피카츄 promo 카드. 여기 영어로 promo라고 적혀 있습니다. 요 박스에만 나오는 promo 한정판 카드입니다. 요 sleeve 넣도록 하겠습니다. Sleeve 넣고요. 카드 shield 들어있습니다. 나오와 뜨아거, 꾸악스가 그려진 카드 shield. 요거 쿠폰입니다. 포켓몬 카드 온라인에 쓸 수 있는 쿠폰. 마커입니다. 마커. 주사위 들어있습니다. 아크릴 주사위. 요거는 카드 박스 칸막이고요. 에너지 카드 들어있습니다. 고급진 카드 박스 안에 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. 고급진 카드 박스. 자, 한글판의 클레이버스트와 스노우 해저드가 합쳐진 버전의 팩입니다. 팔데아 이볼브드 팩 까보겠습니다. 총 9팩 들어있네요. 갑니다. 대여르, 뒤에 큰 거 떴나요? 홀로카드 같은데요. 드론이고요. 드닐레이브 홀로카드. 뒤에 뭔가 떴습니다. 오! AR 카드 같은데요. 보입니다. 드닐레이브 AR 떴네요. 오! 12고 EX까지. 한 팩에 두 장 나왔네요. 뒤에 큰 거 뜬 것 같습니다. 아, 큰 거 아니네요. 홀로카드 떴네요. 데기라스. 게을킹입니다. 고릴라 홀로카드. 망키. 빠르모트 미러. 깜깜이 홀로카드. 라이츄 미러. 두두리짱 홀로카드. 코일 삼삼들의 홀로카드.
그루샤, 미미큐, 따라큐, 홀로카드. 큰 거 떴습니다. 반짝이 큰 거 떴습니다. 자, 뒤에 뭔가 떴는데요. 트레이너 서포트 같은 느낌입니다. 갑니다. 모야모. 영문판 뜹니다. 아, 모야모가 아니네요. 오! 웨이니발 EX SAR 버전이네요. 꾸악스의 최종 진화 버전이죠. 웨이니발 EX입니다. 화강돌 홀로카드. 오, 괜찮네요. 요거는 영문판은 생각보다 안 비쌉니다. 요거 탑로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팩. 꾸악스, 밀어, 하리몽 홀로카드. 오늘은 영문판 스칼렛 앤 바이올렛 신상 개봉해봤습니다. 끝!